뒷골 땡김, 흐린 시야, 그냥 피곤한 걸까? 고혈압, 단순히 혈압만 높은 걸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고 오늘 하루 건강 챙기세요. 고혈압은 조용히 장기를 파괴하는 침묵의 살인자입니다. 혈압이 올라가면 우리 몸의 혈관과 장기에 무리가 가면서 심장, 뇌, 신장, 눈 같은 중요한 장기를 무너뜨립니다. 예를 들어 혈압이 갑자기 치솟으면 뒷골이 뻐근하고 심한 두통이 생길 수 있고 망막 혈관이 손상되면 눈앞이 뿌옇게 흐려지며 시력장애가 나타납니다. 심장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가슴이 답답하고 뻐근한 흉통이 발생하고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노폐물이 빠져나가지 못해 몸이 붓게 됩니다. 또 다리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근육이 터질 듯 아픈 증상이 나타나죠. 하지만 가장 무서운 건 아무런 증상 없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. 그래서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 불립니다. 여러분, 고혈압은 방치하면 심근경색, 뇌졸중, 심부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정기적으로 혈압을 확인하고 생활습관을 관리하는 게 곧 생명을 지키는 길입니다.